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애니윙 DIY 팔찌 만들기 세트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해보세요. 귀여운 화이트 스마일 비즈가 돋보이는 이 제품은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디어플레이스 비즈 공예 팔찌로 순수하고 아름다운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보세요. 퓨어 화이트를 포함한 열다섯 가지 다채로운 색상의 시드비즈 재료로 구천구백 원의 특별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반짝이는 나만의 공주님을 만들어요. 핑크공주 DIY 퐁퐁 비즈 공예 세트로 투명하고 예쁜 비즈를 활용해 특별한 작품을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반짝이는 루비레드 비즈로 나만의 팔찌와 키링을 만들어보세요. 체리아트 비즈스쿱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백 그램 대용량 파츠를 만나보세요. 개성 넘치는 액세서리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일 위입니다. 빈티지 파스텔 색감의 비즈로 나만의 팔찌, 스트랩, 키링, 목걸이를 만들어보세요. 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 오천백 원의 예쁜 비즈 공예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.